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 주제는 앞에 보이는 스탠리입니다. 스탠리. 자, 스탠리에서 FATMAX V20 라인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출시 기념으로 제가 이번 영상은 스탠리로부터 제품 협찬과 제작비 지원을 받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스탠리 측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스탠리의 FATMAX V20 중에 해머드릴 드라이버, 자, SBD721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보면 앞에 척은 13mm metal keyless 척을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자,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내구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자석인데 이렇게 붙죠. 메탈 keyless 척을 장착하여서 내구성을 높였고, 그 다음에 모터는 FATMAX 모터 기술을 적용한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는 1단, 2단 조정이 가능합니다. 1단, 2단으로 조정할 수 있는데 1단일 때 무부하 회전수 600, 2단일 때 무부하 회전수 2100 rpm의 회전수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최대 토크는 80Nm입니다. 80Nm. 80Nm는 상당히 높은 거예요. 업그레이드를 엄청 시킨 거죠. 프리미엄급 공구가 90Nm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이 가성비가 좋은 스탠리가 80Nm를 여기에 적용했다? 엄청 업그레이드를 시킨 겁니다. 그리고 모드는 3단계 모드, 해머 모드, 드릴 모드, 드라이버 모드로 사용 가능하고, 드라이버 모드 사용 시 15단계의 클러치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 손잡이 부분에는 빗살무늬 디자인을 적용하여서 그립감을 엄청 끌어올렸습니다. 딱 잡아보면 손에 짝짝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스위치를 당겨보면 스위치로도 섬세한 속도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위치를 당기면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45도 각도로 LED 등이 켜집니다. 이렇게 어두운 공간에서도 작업을 하기 쉽게 LED 조명이 장착되어 있고, 한번 켜진 스위치는 20초 있다가 자동으로 꺼집니다. 스위치를 놓는다고 바로 꺼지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 FATMAX 모터 기술을 적용한, 모터 기술이 아니죠. FATMAX 배터리 기술을 적용한 <laughs> 배터리가 있는데, 이 배터리에 적용된 기술은 자연방전을 최소화할 수 있는 기술, 최소화했고, 그 다음에 no memory 현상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자, 메모리 현상이 무엇이냐? 자, 배터리가 이렇게 있어요. 100%가 충전이 됐어요. 사용을 하면 줄죠. 다시 여기서 충전을 하면 100이 되죠. 여기서 요렇게 30%, 70%, 30%를 왔다 갔다 하면서 충전 방전을 계속하면, 충방전을 계속하면 이 배터리가 70% 밑으로 떨어지면 급격하게 배터리의 힘이 약해지는 거죠. 왜냐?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걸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이 배터리가. 그게 메모리 현상이에요. 그런데 이 배터리에는 no memory, 그거를 기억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항상 이만큼 써서 충전하나 이만큼 써서 충전하나, 충전을 자주 충전을 하나 아니면 많이 쓰고 충전하나 관계없이 배터리의 성능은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설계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게 FATMAX 배터리 기술을 적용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이 해머드릴 모드로 사용했을 때 분당 타격수를 보면 1단일 때 1200 bpm, 2단일 때는 35,700 bpm의 분당 타격수를 보여줍니다. 35,700 bpm이면 상당히 스펙을 엄청 끌어올린 거예요. 진짜 엄청 많이 끌어올려서 제가 이걸로 콘크리트 뚫는 작업을 해봤는데 마치 유선 해머드릴을 사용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사용해도 가성비로 따지면 참 좋은 제품이죠. 자, 이제는 제가 실질 어떻게 사용했는지 사용하는 영상, 테스트 영상을 한번 보시죠. 2단은 거의 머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파고 들어갑니다. 자, 이제는 드릴 모드 2단에 놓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2단. 2단은 훨씬 빠른 속도로 뚫립니다. 와우! 그냥 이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그냥 순식간에. 2단입니다. 2단. 2단에서 22mm. 와우! 이만큼 들어갔습니다. 32mm였습니다. 자, 이제는 2단 40mm 2단.
자, 2단으로 작업하는 게 훨씬 수월합니다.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 이 hole saw 뚫을 때는 원래 밑에 받침을 받치고 뚫으면 이게 깔끔하게 뚫어지는데 지금 허공인 상태에서 뚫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65mm hole saw 작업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이제 직결 피스를 2단에 맞추고 클러치는 13에 맞춰놓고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관에다가 가뿐하게 들어갑니다. 최대 사용할 수 있는 13mm로 각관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뚫립니다. 자, 각관의 두께는 2T입니다. 2T짜리인데 보면 이렇게 박혔습니다. 직결 피스 박혀 있고, 그 다음에 7mm 구멍, 13mm 구멍 잘 뚫렸습니다. 이렇게 6mm 칼블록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머드릴 모드 2단에 놓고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8mm 칼블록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쉽게 뚫립니다. 쉽게 이렇게.
자, 칼블록 박은 데다가 피스를 박아서 고정이 얼마나 잘 되는지. 자, 튼튼하게 박혔는데 과연 들 수 있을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뿐히 들립니다. 네, 튼튼하게 잘 박혔습니다. 이렇게 지금 14mm 드릴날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보고 8분의 3인치 앙카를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튼튼하게 잘 박혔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가뿐하게 잘 들립니다. 칼블럭 작업과 앙카 작업 모두 다 잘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스탠리에서 새로 출시된 FATMAX V20 시리즈 중 해머드릴 SBD721에 대한 콘크리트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자, 테스트 영상 잘 보셨나요? 이제는 구성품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에서 열어보면 이렇게 2A 충전기가 하나 들어있고 벨트 클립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 벨트 클립은 좌우에 편하신데 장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20V 4A 배터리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배터리에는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세 칸으로 되어 있고 본체, 그 다음에 설명서와 보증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SBD721 M2K 모델의 가격은, 이렇게 구성품의 가격은 2021년 7월 8일 현재 온라인에서 검색해보면 23만원부터 28만원 사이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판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알아보시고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점이 스탠리 FATMAX V20 라인업이 총 30여 종의 충전 공구가 있답니다. 그 충전 공구에 다 20V 배터리를 장착해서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매력적인 거죠. 자, 그리고 다음에 또 보여드릴 영상에는 이 스탠리 FATMAX V20 라인 중 multi-cutter 모델명은 SCT500 D2K 이 모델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